이천이십육 년을 향해 대한민국의 전략 억제력은 또 한 번 진화하고 있습니다. 오늘 로얄 프레임에서는 대한민국이 독자적으로 발전시켜온 장거리 정밀 타격 전력의 핵심, 현무 쓰리씨 순항미사일을 중심으로 이천이십육 년 기준에서 바라본 그 의미와 역할, 그리고 미래 전략 환경 속에서의 가치를 깊이 있게 살펴봅니다. 현무 쓰리씨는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안보 철학과 기술 자립의 상징이자 보이지 않는 전장에서 균형을 유지하게 만드는 조용한 힘입니다. 현무 쓰리씨는 대한민국이 장기간 축적해온 미사일 기술의 결정체입니다. 순항미사일이라는 개념은 이미 오래전부터 존재했지만 현무 쓰리씨는 한국형 작전 환경에 최적화된 체계로 발전해 왔습니다. 저고도로 비행하며 지형을 따라 은밀하게 접근하는 특성은 적의 방공망을 무력화시키는 데 핵심적인 요소로 작용합니다. 레이더에 쉽게 포착되지 않도록 설계된 외형과 비행 패턴은 발사 이후 목표에 도달하기 전까지 상대에게 거의 아무런 경고를 주지 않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기준에서 현무 쓰리씨의 가장 큰 가치는 정밀성과 신뢰성입니다. 이 미사일은 단순히 멀리 날아가는 무기가 아니라 수백 킬로미터 이상 떨어진 목표를 정확히 타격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위성항법장치, 관성항법장치, 그리고 지형 대조 항법 기술이 결합되어 다양한 전자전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유도를 유지합니다. 이는 전파 교란이나 지피에스 방해가 발생하는 상황에서도 목표 오차를 최소화할 수 있다는 의미이며 현대전에서 결정적인 우위를 제공합니다. 현무 쓰리씨의 사거리는 전략적 억제 개념에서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대한민국은 지리적으로 한반도라는 제한된 공간에 위치해 있지만 현무 쓰리씨는 그 한계를 뛰어넘어 원거리 전략 목표에 대한 대응 능력을 확보하게 합니다. 이는 단순한 공격 능력이 아니라 상대에게 함부로 도발할 수 없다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억제 수단입니다. 실제로 미사일이 발사되지 않더라도 그 존재 자체가 전쟁을 예방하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로얄 프레임에서 주목하는 또 하나의 포인트는 현무 쓰리씨가 갖는 유연한 운용 개념입니다. 이 미사일은 지상 발사 플랫폼을 중심으로 운용되며 이동식 발사대를 통해 생존성을 극대화합니다. 고정된 발사 시설에 의존하지 않기 때문에 위기 상황에서도 신속한 전개와 발사가 가능합니다. 이는 선제 타격 능력뿐만 아니라 보복 억제 능력까지 포함한 다층적인 전략 운용을 가능하게 합니다. 이천이십육 년을 전후로 한안보 환경은 과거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복잡해졌습니다. 초음속 무기, 극초음속 무기, 인공지능 기반 전자전 체계 등 새로운 위협 요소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환경 속에서 현무 쓰리씨는 속도보다는 은밀성과 정확성으로 균형을 맞추는 무기 체계입니다.
빠르기만 한 무기가 아니라 끝까지 살아남아 임무를 완수하는 무기가 필요하다는 점에서 순항미사일의 가치는 여전히 유효합니다. 현무 쓰리씨의 개발과 운용은 대한민국 방위산업의 성장과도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핵심 부품과 시스템을 자체적으로 개발함으로써 외부 의존도를 낮추고 기술 주권을 확보해 왔습니다. 이는 단순히 군사적 측면을 넘어 국가 전체의 과학기술 역량을 끌어올리는 역할을 합니다. 미사일 유도 기술, 항공전자 장비, 소형 터보팬 엔진 기술 등은 민간 산업에도 파급 효과를 가져옵니다. 또한 현무 쓰리씨 등 한미 연합방위 체계 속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수행합니다. 독자적인 타격 수단을 보유함으로써 대한민국은 보다 주도적인 방위 전략을 구사할 수 있게 됩니다. 이는 동맹을 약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상호 보완적인 관계를 강화하는 요소로 작용합니다. 각자의 역할이 명확해질수록 연합방위 체계는 더욱 견고해집니다. 실전 운용 측면에서 현무 쓰리씨 등 다양한 시나리오에 대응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전략시설, 지휘통제소, 핵심 군사 인프라 등 고가치 목표를 정밀하게 타격하는 것이 주요 임무입니다. 필요에 따라 탄두 구성과 임무 프로파일을 조정할 수 있는 점은 상황 변화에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게 해줍니다. 이는 제한된 충돌 상황에서도 과도한 확전을 방지하면서 명확한 군사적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이후를 바라보면 현무 쓰리씨는 단독으로 운용되는 무기라기보다 네트워크 중심전의 한 요소로서 그 가치가 더욱 커질 것입니다. 실시간 정보 공유, 정찰 자산과의 연동, 인공지능 기반 목표 분석 체계와 결합되면 현무 쓰리씨는 더욱 정교하고 효율적인 타격 수단으로 진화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단 한 발의 미사일이 전장의 흐름을 바꿀 수 있는 가능성을 의미합니다. Royal Frame에서 강조하고 싶은 점은 현무 쓰리씨가 단순히 위협을 상징하는 무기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이 미사일의 존재는 전쟁을 억제하고 평화를 유지하기 위한 수단입니다. 강력한 억제력은 역설적으로 충돌 가능성을 낮추며 외교와 대화의 공간을 넓혀줍니다. 힘이 뒷받침되지 않는 평화는 오래 지속되기 어렵기 때문에 현무 쓰리씨와 같은 전략 자산은 국가 생존의 안전판 역할을 합니다. 기술적인 측면에서도 이천이십육 년에 현무 쓰리씨는 지속적인 개량과 업그레이드를 거치고 있습니다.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통한 항법 정확도 향상, 전자전 대응 능력 강화, 운용 효율성 개선 등은 눈에 띄지 않지만 매우 중요한 변화입니다. 이러한 점진적인 진화는 무기 체계의 수명을 연장하고 미래 위협에 대한 대응력을 높여줍니다. 한반도의 지정학적 특성상 신속하고 정확한 대응 능력은 필수적입니다. 현무 쓰리씨는 이러한 요구에 부합하는 무기 체계로서 위기 상황에서 결정적인 선택지를 제공합니다. 발사 여부와 무관하게 그 선택지가 존재한다는 사실만으로도 전략적 안정성은 크게 향상됩니다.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육 년의 현무 쓰리씨를 바라보는 시각은 단순한 군사 장비의 평가를 넘어야 합니다. 이는 대한민국이 스스로를 지킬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다는 증거이며 미래 세대에게 안전한 환경을 물려주기 위한 노력의 결과입니다. Royal Frame은 앞으로도 이러한 전략 자산들이 어떻게 발전하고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계속해서 깊이 있게 다룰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조용히 균형을 지키는 힘, 현무 쓰리씨. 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 안보의 한 축을 담당하는 이 순항미사일은 오늘도 변함없이 발사되지 않기를 바라며 준비된 상태로 그 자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준비된 힘이 우리가 평화를 누릴 수 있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